안녕하세요. 뉴욕에서 강의하는 제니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피타투 연습을 해보실 건데요. 최근에 탈모를 커버하는 방식으로 두피타투가 각광을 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피타투로 탈모를 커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정통적으로 점을 찍어서 면을 채우는 방식과 숱채움 방식이 있는데, 숱채움 방식은 최근에 나온 방식이에요. 전용 니들을 이용을 해서 그림자 넣어주듯 면을 채워주는 방법입니다. 이 숱채움 방식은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초보자들이 시술을 했을 때 정통 점기법보다는 실패 확률이 적고, 또 두 번째로는 시술 시간이 단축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시술 횟수가 짧다는 장점이 있어서 손님들도 테크니션들도 선호하는 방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숱채움 전용 니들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웃사이드와 센터라고 불리는 니들이 있어요. 아웃사이드는 두께 0.25 니들이 12개가 동그란 모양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얇은 모나 헤어라인에 주로 사용이 되고요. 센터는 두께 0.35 니들이 12개가 아웃사이드 니들과 마찬가지로 동그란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웃사이드 니들부터 연습을 해보실 텐데요. 패키지 한쪽을 접었다 다시 펴주시면 손쉽게 니들을 꺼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꺼낸 니들을 이제 handpiece에 넣어 보실 텐데요. Handpiece에 넣을 때는 마지막까지 돌려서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은 handpiece sleeve를 돌려서 니들 높이를 맞추시고 비닐 커버를 씌워 주실 건데요. 이 비닐 커버를 씌워주는 이유는 아무래도 시술 중에 색소 같은 것들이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handpiece를 깔끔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립 밴드를 그 위에 덧대어 줄 건데요. 비닐 커버가 씌워져 있으니까 handpiece가 미끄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립 밴드를 한 번 더 감아줌으로 해서 손에서 미끄러지지도 않게 하고 또 야무지게 잡을 수 있어서 시술하기가 좋죠. 자, 그리고 색소를 좌우로 흔들어 주신 다음에 색소 컵에 필요한 양만큼 덜어내 주시는데요. 색소는 스포이드가 안에 들어있어서 내가 필요한 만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lip brush를 이용을 해서 색소를 고무판에 발라주시고 handpiece를 hold 하신 다음에 스피드를 맞춰 주실 텐데요. Red 5로 해볼게요. 자, On 버튼을 누르고 이제 W를 그려 주실 텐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일정한 간격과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시면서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chine을 stop을 하고요. 오일로 색소를 닦아낸 다음에 결과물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물을 한번 보면 작은 점들이 그림자처럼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숱채움 기술입니다. 자, 이번에는 소리를 잘 들어보실 텐데요. 연습하실 때 handpiece를 90도로 맞춰주시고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센터 needle을 이용해 보실 텐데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포인트 세 가지, handpiece 90도, 일정한 간격, 일정한 속도에 신경을 써주시면서 핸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outside needle보다는 조금 더 거칠게 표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숱채움 기법의 두 가지 needle 사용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